얘가 있으면 얘가 쭉 들어가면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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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어느 정도 시간이 돼야 둘이 요렇게 하면 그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연화를 그렇게 보면 되게 안전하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먼저 들어간 애가 있기 때문에 얘가 들어가도요, 그냥 건강모만 때려 발라도 처음에 들어간 게 손상모라면 때려 발라도 건강모하고 손상모하고 안에서 합쳐진 거잖아요. 훅 가는 일은 잘 발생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마 이게 오랫동안 열펌을 공부하신 분들은 항상 먼저 베이스를 깔고 들어가는 경우들이 많아요. 굉장히 안전하기 때문에. 건강한 머리에 베이스 깔을 일 없잖아요. 그죠? 그냥 건강한 머리에는 건강한 거 쓰면 돼요. 곱슬머리에 아주 센 거 쓰면 돼. 근데 센 거 썼는데도 연화 안 되잖아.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빨리 더 발라야지. 저는 헹구고 바르는 걸 되게 싫어해요. 귀찮기도 하고요. 시간도 오래 걸려요. 그리고 곱슬머리는 저는 마른 머리에 그냥 바릅니다. 샴푸하고 바르세요? 곱슬머리? 나중에 곱슬, 끄덕끄덕 그러셨단 말이에요. 곱슬머리인데 곱슬이 좀 심해. 연화를 봐야 되는데 분명히 곱슬이라는 애들은 속안이 비어있는 애들이잖아요. 혹시 아세요? 속 안에 단백질, 보습이라는 애들이 차 있어야 되는데 보습이 없고 거기가 골다공증처럼 구멍이 뽕뽕뽕뽕 나서 공기가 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젖었을 때는 그나마 괜찮아. 마르면서 자꾸 날리죠. 그게 수분이라는 애들이 거기 항상 있어야 되는데 그 걔가 날아가니까 단백질, 우리 저 빵 같은 거, 빵이라 그래야 되나? 말랑말랑한 거, 젤리 같은 거 이렇게 비닐봉투 안에 있을 때는 말랑말랑한 거 꺼내놓으면 딱딱해지면서 쪼그라들잖아요. 단백질이 수분을 머금고 있어서 말랑말랑 이렇게 했는데 공기가 날아가면서 얘가 이렇게 찌그러져요. 그러면 한쪽에서 잡아 당기죠? 그러면 얘 부드러운 단백질이 이렇게 얘는 이렇게 자기 형태를 반해서 얘가 잡아 당기니까 이쪽으로 휘는 현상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돼요? 이렇게 휘는 거죠. 그래서 휘는 거란 말이에요. 비어있는 애들인데 내가 샴푸를 했어. 구멍 난데 뭐가 차 있어요? 물이 차 있잖아요. 연화가 더 돼요. 근데 샴푸 안 하고 바로 바르면요, 연화 굉장히 빨라져요. 그렇다고 머리가 가냐? 그렇진 않아요.
곱슬머리가 심하면 심할수록 저는 샴푸 안 하고 그냥 들어와서 뭐 발랐어? 바르든지 말든지 알게 뭐야. 그냥 바르는 거죠. 그러면 오히려 곱슬머리는 잡기가 더 나으실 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두 번 도포하는 거예요. 연화가 안 됐을 때 한 번 더 도포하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했는데도 연화 안 되죠. 연화 2시간씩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또 발라야죠. 아, 전 헹구는 거 딱 질색이라니까. <laughs> 그냥 갖다가 그냥 PPT 뿌려갖고 그냥 빗질해서 싹 긁어내고 또 발라버리는 거지. 계속 더 바르는 거예요. 저는 그런 식으로 일을 해요. 헹궈내고 바르면 무조건, 물론 좋긴 한데, 제가 왜 여쭤봤냐면, 이렇게 경험을, 아까 pH만 쓰신다 그랬어요. 그죠? 연화가 된 후에. 그 다음에 다른 것도 혹시 쓰시는 분 계세요?
산성품제?
아니요, 아니요. 그냥 뭐 산성이 됐건, 알칼리가 됐건, 연화 후.
만약에 연화가 되면 과연화 됐을 때 산성펌제.
네. 아, 연화 됐을 때,
과연화가 됐을 때 경화제, 산성펌제를 좀 넣고 해서.
뭔 얘기인지 알았어요. 과연화가 됐을 때 산성 펌제를 쓴다. 산성 펌제도 결론은 환원제가 들어가 있죠. 경화제 용어로는 산성 펌제에서 환원제를 사실은 빼야 돼. 환원제를 죽여야 되는데 죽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겉에는 단단해질지 모르겠지만 과연화가 됐는데 내가 산성 펌제를 썼어. 지금 딱 보면 머리가 단단해 보여. 그죠? 머리 샴푸실에 가서 샴푸 딱 하는 순간 어때요? 떡져 있어요. 완전히 가는 거예요. 그거는 내가 굉장히 잘못하는 거예요. 산성 펌제를 쓰는 게 아니라 경화제를 써야 돼요. 근데 경화제가 자, pH 밸런스도 결론 제가 봤을 때 얘도 저도 약하지만 경화제라고 봅니다. 왜? 수축시키잖아. 알칼리를 제거하면서 수축시키잖아. 그 다음에 또 수축시킬 거 있는 거 뭐 있어요? 원장님들 많이 쓰시면서. 그죠? pH를 뿌리는 순간 뭘 제거하는 거예요? 알칼리 제거했다고 그래서 연화가 됐는데 큐티클이 한 번에 확 닫히냐? 그렇진 않거든요. 미미한 정도예요. 미미한 정도. 그래서 다시 뭘 써요? PPT 아마 가서 있으시면 리트머스 종이학과 찍어보세요. 보통 아마 pH가 4에서 5 사이일 거예요. 어? 알칼리 제거하고 PPT를 써요. 근데 지금 이제 과연화 얘기가 나와서 저는 여기 과연화가 아니면 보통 여기까지 끝내요. 근데 연화가 좀 많이 노골노골, 애매해. 노골노골하면 여기서 경화제가 들어갑니다.
살짝 연화가 덜 됐을 때요?
연화가 덜 됐어. 그럼 얘를 쓰면 안 되고 산성펌제를 쓰셔야죠. 어?
노골노골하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이거 과연한 거죠. 지금 과연한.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확실히 말 전달을 못했네요. 연화가 덜 됐다라고 생각할 땐 우리 원장님 말씀이 맞아요. 연화가 좀 덜 된 것 같은데 뭔가 좀 미진해. 이거 뭔가 느낌이 이상하단 말이죠. 그때 산성펌제 쓰시면 돼요. 그러면 수축은 수축대로 되면서 미비했던 연화를, 왜? 제가 아까 산성펌제는 뭐라, 아민 계열들은 입자가 작다 그랬잖아요. 아직까지 연화가 되면서 큐티클은 노곤노곤해서 열려 있는데 아민 펌제 쓰면 수축이 되면서 얘가 쑥 들어가 버렸고 연화가 급격히 돼버린단 말이에요. 아마 도포에서 5분 정도면 웬만한 것들은 머리 감아서 뭐 하면 다 될 거예요. 그죠? 세팅, 디지털 뭐가 됐건 매직이 됐건 뭐가 됐건 다 될 거예요. 여기서 이제 만약에 연화가 덜 됐어. 그러면 산성펌제를 여기서 쓰는 거죠. 그래서 미비한, 내가 의심이 들어서 미비할 때 산성펌제를 써서 연화를 확실하게 보는 거예요. 근데 얘는 과연화나 아니면 기본적으로 연화가 좀 많이 된 것 같다. 연화가 잘 된 것 같다. 여기까지 해서 끝. 그죠? 그런데 연화가 좀 너무 오버된 것 같아. 머리가 힘을 잃어버리고 노곤노곤한, 그러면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굳이 뭐 손상이 많지 않은 건강머리면 여기서 끝내도 되겠죠? 혹시 뭐죠? 염색 후에도 항상 쓰시죠? 그죠? 옛날에는 안 썼어요. 그죠? 왜 쓰냐 그래서 돈 아까운데. 예? 산화제가 알칼리예요, 산성이에요? 염모제 이제가. 그렇죠, 산성. 왜? 염모제가 알칼리니까. 예? 염모제는 결론은 세치카바 말고는 약한 탈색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 거의 다 가요. 여기까지는 무조건 가. 그러고 나서 샴푸실에 가는 거죠. 그죠? PPT를 뿌리면서 어떻게? 빗질을 깨끗이 하고, 저는 좀 심하다. 오늘 뭐 기분 좀 시간, 이 사람이 좀 이쁘다 싶으면 꼬리빗으로 이거 뿌리면서 약 다 걷어내요. 다 걷어내고 나서 얘 뿌리고 한 1, 2분 있다 얘 뿌려주는. 그러고 나서 내가 그냥 머릿결 더 좋게 하고 싶어서 경화제를 써도 됩니다. 연화가 다 된 상태에서는 얘를 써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근데 이제 이거는 찾아야 되는 거죠. 그죠? 우리는 수많은 제품 중에서 찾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막 써보세요. 실패만큼, 제가 아까 초두에 얘기했다시피 제가 왜 그런 얘기를 했냐. 저도 수없이 많은 실패를 봤습니다. 아이롱을 2001년도에 시작을 해서 제 고객 단골 손님들 한 50%가 1년 안에 떨어져 나갔습니다. 파마하면 안 나오고, 파마하면 머리 타고, 에? 그걸 무슨 얼어 죽으려면 뭐 아이롱에 미쳐갖고, 응? 해보겠다고. 긴 머리를 다대로 6바퀴, 7바퀴를 말고, 한쪽 말다 보면 한쪽 다 마르면 어디는 나오고 어디는 안 나오고 중간에 쭉 늘어진 데 있고 탄력 있는 데 있고 수없이 많이 겪었어요. 수없이. 근데 한번 꽂혔으니까 끝장을 보고 싶어서 덤볐던 거고, 지금은 좀 편한 쪽으로 돌아가자. 이제 지금은 이제는 나이도 있고 이제 힘들더라고. <laughs> 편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거죠. 여기까지를 항상 하고 샴푸실에 들어가셔야 돼요. 그죠? 그러고 나서 샴푸 후에 LPP를 하잖아요. 그죠? 샴푸 다 하고 LPP 쓰죠. LPP 쓰고 헹궈서 한번 세팅 디지털 해보시고, 헹구지 않고 나오셔서 한번 세팅 디지털을 해보세요. 어떤 느낌이 있나. 저는 가끔은 헹구지도 않고 합니다. 그럼 어차피 와서 갖다 샴푸하고 나와서 우리 뭐 열보호제 같은 거 바르잖아요. 그죠? 아, 그거나 무슨 뭐 LPP가 됐건 뭐가 됐건 바른 다음에 와서 마르면 다 나오는 거지 뭘 연화됐는데. 그러니까 꼭 이걸 꼭 헹궈야 된다라는 생각을 버리시면 돼요. 그냥 내가 클리닉 했다 치고 그냥 나와갖고 말아도 잘 나옵니다. 굉장히 잘 나와요. 머릿결 좋아요. 저도 가끔 그렇게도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과연 이게 내가 연화된 다음에 어떤 거를 썼을 때 얘가 안 나오느나. 어?
근데 그런 양에 상관이 없나요? 너무 과다하게 사용.
저는 막 그냥 펌프 막 해갖고 그냥 막 발라요. 네, 상관없어요. 연화만 돼 있으면 걔도 클리닉이잖아요, 결론은. 그죠? 클리닉. 그래서 저는 요새는 전처리 클리닉을 많이 하시나요? 혹시?
두 가지로 나눠서요.
두 가지로 나눠서.
네, 케미컬 손상일 때는 케라틴 CMC, 그리고 열 손상일 때는 산성 펌제, 경화제로 주고, 그리고 전처리도 조금.
응? 응.
근데 제가
열경한데 산성 펌제를 써서 열 손상일 때.
열 손상일 때. 근데 전처리를 되도록 좀 줄이려고 하고 있어요.
왜요?
털이 딱 나오는데 3주 정도 지나면 루즈해져.
<laughs> 아, 좋은 거지. 빨리 풀려서 빨리 오면 제일 좋은 거 아니야? 전 그거를 목적으로 하는 사람인데 어떻게든지 빨리 오든지. 저는 사실 전처리가 의미가 있느냐 없느냐.
조금은 해야 돼. 조금은 해야 돼. 그죠? 근데 저는 전처리는 요새는 이제 PPT는 잘 안 쓰고 그냥 LPP 개념. 싼 거 그냥. 싼 거. 그냥 갖다 대충 발라놓고 그냥 약 발라요. 아까 처음에 얘기했다시피 베이스를 만들 때 아까 그랬잖아요. 손상모에다가 제가 클리닉을 놓는다 그랬어요. 저는 넣어서 쓰는 걸 좋아합니다. 예전에는 엄청나게 전처리 엄청나게 많이 해봤어요. 크게 의미가 제 생각에는 그게 도움이 되나? 이런 것보다는 오히려 그렇게 베이스를 까는 게 훨씬 더 좋더라고요. CMC를 그냥 파마약에다 섞어 쓰세요. 굳이 굳이 막 바르지 말고 파마약에다 섞어 써요. 5만 가지 다 넣어. 그러시면 돼. 응?
지금 펌 베이스를 이제 2대8로 만들어서 도포하고 한 10분 스테이 했다가 샴푸하고
아니. 그 상태에서 바로 펌제를, 예, 10분을 봐도 되고요.
10분이요? 뭐 바로.
20분을 봐도 되고요. 내가 시간 날 때 그 위에 바로 펌제를 쓰시라고.
아, 네.
그게 훨씬 더 좋을 거예요. 아마 느낌이 기존에 내가 연화 봤을 때 나오던 느낌과 모발의 느낌이 윤기와 모발의 건강해졌다, 통통해졌다 이런 느낌들을 훨씬 많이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머릿결 자체가 살아있다. 오히려 가늘어져서 푸석푸석하고 이랬던 머리도 아마 돌아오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어떤 원장님은 그 펌 베이스로 클리닉 한다고, 그러니까 말하자면 클리닉제만 바르는 것보다 그 말씀하시는 그거 알칼리 그 펌제를 넣고 하면 훨씬 더 잘 먹힌다고 하시는 분도 있으시더라고요.
그 왜 그럴까?
그 열어주니까.
그렇지.
네.
그렇죠. 예전에 그렇게 많이 했어요.
아, 지금은 안 그래요.
예전에는 막 PPT 원액 한 90%에다가, 예? 손상모 펌제 조금만, 예.
그 치오 같은 거 좀 섞어가지고.
손혀져요. 그럴 때만 사용을 해요. 근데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모발이 건조해져.
나중에는요.
네. 저도 특히 이 부분 안 되면 하고 언제고 약 바르고 뭐해고 귀찮잖아요. 그래서 몇 번 해봤거든요. 근데 머릿결이 그 부분만 건조하더라고. 그래서 안 해.
그럼 습식 매직 자체가 약간 건조한 느낌 있으신 거예요?
예. 그러고 나서, 그리고 습식 매직하고 나서, 그 다음에 헹구고 와서 다 매직해야 될 거 아니에요. 매직하고 나고 그분이 갔다가 다음에 오면, 저는 보통 매직을 하면 윤기가 바짝바짝 나야 돼요. 곱슬이 아무리 심해도 저는 포석포석하게 안 해요. 손님들이 오면 다른 데서 포석포석하게 해왔다 그래도 저는 다 해갖고 반짝반짝반짝하게 말리면 윤이 반짝반짝하게 촉촉하니 나와야 돼. 그런데 이거는 그렇게 안 되더라고. 그 자리만 퍼석퍼석 하더라고. 그래서 저는 안 합니다. 습식 매직을 지금은 안 해요. 그리고 아까 누가 볼륨 매직 약 발라서 볼륨 매직기 쓴다 그랬잖아요.
여기 원장님 저기 보니까는 매장에서 하실 때, 예, 그런 거 펌으로 하셨는데,
그러니까 그쵸. 직펌, 내가 딱 듣자마자 나는 직펌은 가능하죠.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약에 따라서 할 수 있는 게 있고 할 수 없는 게 있다라는 거죠.
약 얘기, 말씀하세요.
예.
네. 아, 뭐 하나 여쭤볼게요. 저기 매직약 중에 왜 리퀴드 매직약이 있고 그냥 일반 매직이 있잖아요. 근데 사실 가격은 리퀴드 매직약이 낮아요.
네.
근데 그 둘의 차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낮은 거 쓰세요.
아니요. 근데 뭔가 결과물이 뭔가 다른 게 있을 것 같아요.
뭐가 달라요?
그러니까 리퀴드, 저는 밀봉 리퀴드를 써봤는데 좀 더 탄력이 있는 느낌이었어요.
써보고 났을 때는?
리퀴드 그 매직약이. 근데 요새는 그냥 일반 매직약을 많이 쓰잖아요. 근데 사실 그게 차이가 어떤지.
저는 안 써봤어요, 리퀴드.
아, 리퀴드 매직. 오케이.
리퀴드, 저는 약은 그냥 국산 약 써요.
아,
싼 거.
그 만약에 써보지 않은 약들 있잖아요.
네.
그거를 그냥 성분만 보고 우리가 알 수는 있지만 테스트를 보통 어떤 식으로 보세요?
그렇죠. 손님한테 바로 보죠.
손님이 전 그렇게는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손님한테 안 할 때는.
그러니까 모다발을 잘라놓은 거하고 테스트 보는 거하고요. 손님 머리에 직접 해보는 거하고는 달라요.
그래서 제가 여쭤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모다발을 안 보는 이유가 달라. 분명히 결과치가 달라.
그리고 어떻게 테스트?
지 아는
자, 기본에 내가 쓰던 약이 1번이라고 치고, 네? 그 다음에 새로 들어온 약이 2번이에요. 어? 그러면 저는 얘만 새로 왔잖아요. 단독으로 안 씁니다. 얘에다가 믹스를 해서 쓰죠. 처음에 한 30% 믹스해봐. 그 다음에 괜찮으면 50% 믹스해봐. 그래도 느낌이 비슷하다. 그러면 얘는 얘하고 얘하고 비슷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한 30% 믹스를 했는데 기존에 내가 하던 거하고 틀려. 근데 좋은 쪽으로 가면 상관이 없는데 안 좋은 쪽으로 가. 그럼 버려버리지.
아,
근데 잘 안 버려요. 약은 조금 해갖고 아까처럼 뭐예요? 갑자기 왜 생각이 안 나고 베이스를 만들었으면 되니까. 그러니까 베이스를 지금 만들듯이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예요. 내가 그냥.
그냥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했잖아요. 제가 산성으로 만든 아까 건강모약이 갖다 발라도 돼요. 바르고 10분 있어도 얘 안 무너져요. 먼저 들어간 게 임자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약은 항상 약한 약을 먼저 쓰시고 그 다음에 쓰는데 내가 약이 새로 들어오면 저는 무조건 그거 단독으로 안 씁니다. 내가 쓰던 거하고 섞어서 기존에 내가 계속 쓰던 거니까 느낌을 알잖아. 연화되는 타임이라든지 아니면 그 해고 나왔을 때 느낌이 머릿결이 뭐 질감이 좋다든지 뭐가 있는데 그거를 봐야 되잖아. 그거를 볼 때는 얘만 단독으로 해갖고는 위험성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딱 저거만 봐요. pH만 딱 찍어봐. pH만 딱 찍어보면 pH가 높다 낮다가 나오죠. 보통 아까 9점대였는데 저는 11점대였잖아요. 엄청 높은 거예요. 뭘 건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큐티클을 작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거는 연할 타임을 굉장히 빨리 봐야 되는 거예요. 얘는 빨리 약을 빨리 바르고 빨리 끝내야 돼. 근데 잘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는 잘못하면 가는 거예요. 그럼 낮추면 되는 거지, 그냥. pH 하나 딱 찍어보고 뒤에 아까 보니까 뭐였어요? 치오였잖아요. pH도 11인데 치오야. 오, 지금 강곱슬 약인 거죠. 쉽게 말하면. 어? 강곱슬 약인 거예요, 거의.
그러면 원장님 얘기대로 하면은 약을 꼭 굳이 손상모 건강모하고 이렇게 안 해도 되고 그걸로만 조절해서 하나로 다 발라도 되는 거예요?
아, 근데 클리닉이 비싸잖아.
그러니까요. 그렇게까지 그걸로만 조절해서.
그거 비싸잖아. 싼 거 쓰시라고.
음.
곱슬 이렇게 봤어요? 여기 뭘 발라야 되잖아요, 여기. 그죠? PPT 쓰세요? 아니면 LPP 쓰세요?
GPT.
여기. 대부분이 PPT 써요. 그죠? PPT도 결론은 물이거든요. 어? 제가 써보면 얘를 보호할 수 있는 거는 LPP가 더 세요. 더 좋아요. 크림 타입이. PPT는 오히려 이 부분이 갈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그 펌 베이스를 여기까지 발라야 돼요. 아니면 펌 베이스를 다 발라도 돼요. 전체 다 펌 베이스, 다 귀찮아. 펌 베이스를 여기서부터 발라요. 여기까지. 그래놓고 파마약을 어디까지? 넘어서. 여기까지 발라야 돼요. 대부분 여기가 가잖아, 여기가. 그죠? 그 전에 매직했던 부분. 여기에 펌 베이스를 바르거나, 아까 제가 쓴 경화제 있죠? 경화제를 여기다 이렇게 곱슬인데도 그렇고, 여기도 이렇게 같이 바르잖아요. 파마 여기까지 발라도 얘 견뎌요. 저 재밌더라고요. 제가 써본 것 중에, 저도 경화제 많이 써봤거든요, 이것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 냄새가 조금 이상했는데 지금도 냄새가 많이 잡았는데, 곱슬머리는 이렇게 잡아야 돼요.
근데 대부분 원장님들이 보통 잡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먼저 바르시는 분들이 아마 제가 보면 진짜 많더라고. 여기서부터 곱슬인 부위를 여기를 먼저 발라. 그럼 여기 어떻게 할 건데? 여기 연화될 정도면요, 여기 노골노골해지잖아. 그래갖고 샴푸하고 오면 여기 노골노골해지고 땡기면 타잖아요. 무조건 여기를 먼저 발라야 돼, 여기를. 여기를 발라서 얘 곱슬이 여기서 막 이렇게 돼서 여기 쭉 나서 얘도 보호하고 얘는 제가 먼저 들어간 놈이 임자라 그랬잖아요. 얘를 안, 여기를 지켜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그러려면은 먼저 들어간 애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아까 얘기한 그거죠. 뭐, 예, 베이스. 아니면 내가 그것도 힘들어? 베이스를 어디만 발라? 여기서부터 다 바르기 귀찮으면 돈이 들어가기 싫으면 여기만 발라, 여기만. 찍어갖고 고기만 탁탁탁탁탁탁. 저는 저걸 씁니다. 아까 그 경화제. 저거를 우리 안 쓰던 후배들한테 써보라고 그랬더니 형 신기해. 왜? 머리가 안 무너져. 머리가 무너지면 안 되거든요, 절대로. 전 저거 많이 써요. 탈색하고 머리 진짜 막 손상돼갖고 어떻게 웨이브 못 걸을 때 제 경화제하고 직펌제하고 섞어갖고 그냥 말아요.
그럼 다른 데서 만약에 디지털 손님이 머리가 완전 망쳐서 오셨어요. 근데 펌제 넣기는 조금 그럴 때 저는 직펌 살짝 해서 빨리 빼거든요. 근데 그렇게 안 하시고 산성 펌제랑 그렇게 해서 펌을 거시는 거예요?
지금, 그렇게 보면 저 경화제.
아, 그냥 그렇게 그거.
경화제하고 산성펌제하고 대신에 제가 많이 발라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 썼던 거 AT라고 동그란 거 있죠. 입자가 아주 진짜 LPP보다 더 작아요. 저는 이제 저거 예전부터 입자가 세 단계로 있는 건 알았는데 두 단계는 찾았는데 한 단계를 못 찾았어요. 근데 저걸 찾은 거거든요. 제가 들어가 갖고 머리가 끝이 막 그러잖아요. 그런데다가 얘를 먼저 바르고 경화제와 직펌제를 1대1로 타갖고 그냥 말아요. 와인딩. 직펌을 해요. 끝머리요? 끝머리 왜 가늘어져 갖고 부시시하고 찌글찌글한 거 있죠? 그냥 멀쩡하게 살아나는 느낌을 볼 수 있어요.
타이머 같아요.
타임이요? 직펌이면요, 그냥 처음에 한 100도 3분. 처음에 고열을 쓰는 게 좋아요. 고열을 한번 빡 때리고, 그 다음에 좀 쉬어. 한 3, 4분 쉬었다가, 그 다음에 낮은 열로 또 한 3, 4분. 끝.
직펌 하실 때 직펌 기계를 쓰시는 거예요? 아니면 디지털도 쓰죠?
전 디지털도 쓰고요. 옥펌기도 쓰고요. 다 써요. <laughs> 머리 좀 헹궈주세요. <laughs>
디지털로 해도 크게 상관은 그러니까 라트 때문에 사이즈 때문에 디지털 기계를 쓸 수밖에 없어요.
네, 없어요.
왜냐면 직펌 기계가 라트가 좀 작아요. 그래서
전 직펌기계 이것도 이만한 것도 있어요. 한 25호짜리도 있어요. 근데
이게 끼우는 게? 오, 진짜?
사실 긴 머리는 그냥 말아놓고 온도 꼽는 직펌, 그죠? 저거 디지털이 좋은 것 같고, 어머니들 머리는 그냥 저게 나은 거예요. 그래서 일반 펌 안 하잖아요. 아, 너무, 너무 편한데 뭐 그냥 직펌으로 막 때리는 거지.
아까 우리 일반 그 뭐지? 와시, 그러니까 물 이렇게 헹구는 거 아까 얘기했잖아요.
네.
근데 우리 일반 펌 할 때 보면은 파마 이렇게 된 상태에서 물로 한번 헹구고 나와서 말린 다음에 중화하시는 경우들 많잖아요. 그건 어때요?
네.
그것도 머리 상해요? 파마 왜 그냥 바로 물 나와
그건 대부분 치오 안 쓰잖아요. 시스테인 쓰잖아요.
그런 시스템 그건 괜찮은 거예요.
근데 그것도 사실 그냥 pH 뿌리고 안 헹구고 그냥 중화하는 게 나아요.
아, 그래요?
예. 만약에 내가 했는데 지금처럼 그 헹구는 거는 사실은 옛날에는 저도 왜 그걸 해야 돼? 뭐 그냥 약을 깨끗이 헹궈내고 중화제가 잘 되라고
아니 그게 탄력이 좀 있기는 해요, 솔직히.
그렇게 탄력이 있으려면 왜? 중화제 하고, 아니 중화제란다. 가서 헹구고 나와서 열처리 기계 돌리는 게 그럼 탄력 있죠.
열처리해요.
당연히.
그리고 나서 완전히 안 말린 상태에서 중화.
왜? 아니죠. 지금 또 틀린 거예요. 자, 우리 중화제라는 애들은 형상을 기억하는 애들인 거예요. 쉽게 말해서 열펌은 모발이 수분이 다 건조된 상태에 우리가 중화제라는 애들이 닿는 거잖아요. 그죠? 그걸 기억하는 거고, 일반 펌은 수분이 있는 상태에서 중화제가 닿기 때문에 그걸 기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펌은 젖었을 때 탄력이 있잖아요. 왜? 그걸 기억하고 있거든. 근데 일반 펌을 드라이기나 기계를 써서 연화 보고 다 파마 로또 테스트 봤더니 파마 잘 나왔어. 헹구고 나와서 완전히 바짝 말렸어. 그러면 그게 일반 펌이에요? 일반 펌인데 일반 펌처럼 안 나와. 일반 펌과 연화펌의 중간 개념처럼 나와요. 걔네는 머리를 딱 중화를 해놓자 바짝 말린 상태에서 중화하면 그 형태를 기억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머리 헹궈 갖고 나오잖아요. 걔는 젖었을 때도 컬이 있지만 마르면서 컬이 더 탄탄, 지금 똑같은 얘기 하잖아요.
그래서 탄력이구나.
그래서 아, 말랐을 때 컬이 탄력이 있어. 그죠?
네, 맞아요.
그래서 중화제를 언제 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열펌은 마른 상태에서 중화를 했기 때문에 그걸 기억하는 거고, 일반 펌은 젖은 상태에서 했기 때문에 기억. 그래서 내가 더 탄력 있게 하고 싶으면 드라이기를 진짜 바짝 말리는 거예요. 세척하고 와서.
그리고 또 하나는 그런 점이 있구나.
그래서 네. 네, 그럼 탄력도가 굉장히 돼. 그러니까 귀찮잖아요.
네네.
귀찮으니까 직펌 하시면 되지.
아, 근데 디지털 하신 손님들 중에 어떤 디자이너들을 보니까 물을 뿌린 다음에 중화를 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렇게 하면은
루즈하겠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괜찮다고.
근데 물 뿌리고 중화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냥 루즈할 것 같아요. 해보진 않았어. 겁나서.
저는 루즈할 것 같고 빨리 풀릴 것 같아요.
빨리 볼 것 같고.
네.
물로.
어차피 우리 물을 먼저 뿌리는 순간 거기에 단백질이 제가 아까 H라 그랬잖아요. 환원제가. 그리고 산소가 들어가서 걔를 고정시켜야 되는데 고정시킬 수 있는 힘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렇지. 물이 들어간 상태니까.
네. 염색을 혹시 젖은 상태에서 마른 상태에서?
저는 손님마다 대부분 다 뿌리고 어떤 염색, pH 염색.
저는 염색을 대부분 젖은 상태에서 하거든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염색 그냥 멋내기가 됐건 뭐가 됐건.
아, 젖은 상태에서 하세요?
예.
샴푸한 다음에 염색 들어가시는 거예요?
샴푸를 하는데 비비질 않죠.
그냥 물만 묻혀요?
아니, 샴푸를 해도 그냥 가볍게만.
가볍게만.
한번 해보세요.
흰머리 염색을, 흰머리 염색도 젖은 상태에서 염색제를
예? 흰머리 염색도 해보세요. 그러면 어떤 느낌이 나나? 윤기 정말 돼요. 옛날에 그 워터칼라라고 일본에서 유행했던 적이 있어요. 예. 근데 사실은 마른 머리에서 하면 우리 염모제가 알칼리잖아요.
뿌리는 게 돼서.
그래서 아까 염모제 알칼리, 산화제,